안녕하세요. 배우 남보라입니다. 이번 여향 모델이 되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성분들이라면 그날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. 제가 먼저 이 제품을 사용해 보았는데 흡수력이 정말 좋아서 사용한 듯 안 한 듯 가벼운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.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유기농 순면 탑스트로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 여러분께 꼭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차원이 다른 10층 구조의 여향을 꼭 확인해 보세요. 앞으로 저 남보라도 많이 활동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향도 꼭 경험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